행여나 또 제가 또 버전 쓰리를 준비하게 되는 시간이 오면 무조건 다시 함께 해주시길.
음. 네. 여기는 용인이잖아요. 그 좀 거리도 상으로도 있는데, 어, 이렇게 또 세 번째 이렇게 맡기게 된 또 주된 이유가 있을까요?
뭐 딱히 이유랄 게 있나요? <laughs> 내가 틀리지 않았다.
<laughs> 그러면 네 번째.
<laughs>
우리가 지금 성수동에서 이제 또 미술학원을 또 잘 하시다가 또 용인으로 오셨는데, 이 용인으로 또 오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음, 충동적이었어요, 사실은.
음,
그냥 여기 자리가 나는 걸 오가다 보고, 아, 저거 내가 해야겠다 생각이 딱 들었을 때 계약을 하려고 하던 찰나 제일 먼저 떠올랐죠, 대표님.
음,
아, 이번에도 해주실 수 있을까?
음,
나의 예산은 한정적인데. 먼저 허락을 받았죠. 저 여기 계약할 건데 <laughs> 해주실 거예요, 말 거예요?
음. 아유,
<laughs> 네, 이제, 어, 가능할 것 같다 얘기해 주셔서 계약을 하고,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제 어지러운 머릿속의 생각들을 너무나 잘 이렇게 훌륭히 또 실현해 주셨죠. 저의 믿음을 저버리시지 않고.
아유, 아닙니다.
네.
들었던 말 중에 그 공간이 이제 원장님 같다.
어, 맞아요.
그 말씀을 제가, 음, 음,
제가 오픈하고 친구들이 이렇게 오면 항상 그랬어요. 야, 너 같아. 니네 학원 너 같아.
어,
다들 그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아, 역시 뭐 취향은 사람 따라 가긴 하지만 <laughs> 네, 그거를 또 제 색깔을 잘 입혀서 공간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.
어, 네.
그래서 되게 감사하죠.
음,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그 예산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요리를 할 수 있느냐, 요리 재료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알아야 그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.
네. 네. 그래서 제 예산 안에서 정말 애써주신 것 같아요. 살릴 건 살리고 뺄 건 빼자 하셔가지고 타일도 그냥 사용하는데 너무 괜찮아요.
맞아요. 이렇게 또 세 번째 이렇게 맡기게 된 또 주된 이유가 있을까요?
뭐 딱히 이유랄 게 있나요? <laughs> 언제든 제가 말씀드려준 제 머릿속에 있는 것을 그대로 싹 알아서 구현해 주시는데 더할 나위 없이 함께 일하기 좋은 파트너인 거죠.
아유,
그리고 제 입장에서 항상 뭐 예산이던 아이들 수업할 때 뭐 동선이던 뭐 이런 것 안전상의 문제라던가 먼저 생각해서 말씀 주시고 하셨으니, 저는 사실 욕심을 자꾸 내려놨었는데 제가 그렇게 예산이 <laughs> 많지 않아서 너무 죄송스러워서.
음, 음. 아무래도 그러니까 예산은 있으시지만 우리도 욕심이 있어요. 여기서 조금 더 뭐 차이가 나서 돈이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더 들어가더라도 좋은 공간이 되고 우리 컨셉에 더 한 발자국 간다면 저는 투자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저희를 이제 세 번씩이나 이렇게 찾아주셨으니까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.
첫 번째도 그러셨어요. <laughs> 첫 번째도 그러셨기 때문에 제가 계속 또 부탁을 드리는 거죠.
네. 네.
서로 그런 부분이 좋은 작품을 만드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상업시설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
네.
어, 미술학원인데 보통 미술학원이 아니에요.
네.
한번 보실까요?
네.
성수동 미술학원에 이어서 어, 삼 호점 이제 고객님이신데,
삼 호점이면 일, 이 호점도 사장님이 하셨나요?
그럼요.
아.
일, 이 호점을 이제 성수동에서 했고 이 호점 낸 지 한 육 개월도 안 됐어요, 지금.
네. 아, 육 개월도 안 됐는데.
예, 예, 근데 또 삼 호점을 이렇게 또 내셔가지고 한번 저희가 또 더 큰 공간에서 한번 어떤 작품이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외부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형태적으로도 이색적인 공간을 좀 꾸며봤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어, 어닝과 그 다음에 파사드에서 주는 느낌이 좀 더 컬러적이면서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상상력과 창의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, 그리고 지나가면서 아, 이쁘다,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
네.
포인트로 옐로우를 지금 썼는데 저 옐로우가 안에까지 이제 타고 들어가게 저희가 선택을 해봤어요.
네.
그 내부가 어떻게 꾸며졌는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?
네.
내부로 오시면 스물네 평 정도의 공간이 있는데요. 바로 외부의 그 레몬 슬라이스 컨셉이 내부로 이어져서 이렇게 한 포인트가 되게끔 저희가 디자인을 했습니다. 간접등을 연출을 해서 좀 더 풍성한 공간을 꾸며줬고, 원생들이 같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보관할 수 있는 장을 더 많이 만들어 드렸어요.
그럼 이게 오른쪽에 있는 이 장들이 작품 보관장인가요?
아, 이거는 이제 아이들이 와서 옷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곳이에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가방이나 그런 옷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만들었고, 이건 지류함이에요.
네. 네.
도화지, 예, 도화지나 그리고 물감 소품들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장을 같이 만들었습니다.
지류함. 네. 네. 그리고 오른쪽에 아까 전에 그런 원생들의 작품들을 보관하는 파일들을 꽂는 곳이군요, 거기가.
네, 맞습니다.
저기 맨 끝에 장은 뭐죠?
저 맨 끝에 요 있는 장은 바로 여기가 이제 세라믹 존으로 들어가는 곳인데, 이 세라믹 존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물품들을 여기다가 보관을 하는 거예요. 이런 수채화 물감은 바짝 말려서 또 사용을 하시니까 이렇게 또 여기다가 보관을 해서 이제 쓸 수 있게.
네. 아, 그래서 이렇게 물을 자주 쓸 수 있게 저기 뒤도 이렇게 되어 있나 봅니다.
네.
네네.
여기는 이제 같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주방 공간을 만들었어요. 이번에 또 한솔에서 이렇게 이제로 등급으로 나온 신제품인데 레몬 슬라이스랑 너무 잘 맞아서 이번에 저희가 신경 써서 한번 써봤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입구 쪽에 원장실이 있었는데 한번 보러 가실까요?
이 원장실을 들어가는 입구가 조금 이제 아치 게이트로 만들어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 우드 톤으로 좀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안에 들어오시면 이런 옐로우적인 포인트가 있고, 이 원장 선생님이 편하게 근무하실 수 있게 이렇게 책상 배치를 저희가 계획을 해놨습니다.
아, 근데 보다 보니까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. 의자에 앉으셨을 때 앞에 유리 같은 게 있는데 저건 뭐죠?
네. 아, 이거는 수업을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. 들이 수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감시를 할 수 있게 <laughs> 여기다가 그림을 또 걸어 놔서 좀 더 오브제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공간이죠.
아, 감시되는 거 만들었어요. 그 뒤쪽에도 구멍이 또 있는데. 아, 네네. 원장실 또한 이렇게 쉽게 넘어가진 않고 여러 가지 포인트를 줬네요.
그렇죠. 이제 외부적인 요소와 그다음에 내부적인 요소를 잘 살려서 이 원장실에서 또 많은 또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게 저희가 또, 그리고 이제 교실로 한번 바로 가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민트 칼라로 상큼하게 저희가 구성을 해봤어요.
그리고
아이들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림을 마음껏 그릴 수 있게 저희가 한번 레이아웃을 짜봤습니다.
이 안쪽에는 문이 두 개 정도 있던데 이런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? 이 실도 그냥 구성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등도 그렇고요.
이거는 이제 메인으로 들어오는 문이고, 저쪽 문은 바로 복도로 나갈 수 있는 문이에요.
아, 네.
이쪽 문을 열면 바로 주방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.
아, 아까 그 주방.
네, 주방으로 이동을 하고 화장실을 갈 때 이쪽으로 가고, 그래서 편하게 이 문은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인에서 들어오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지만 좀 더 주방 동선과 그리고 화장실을 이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서 동선을 편리하게 쓸 수 있게 저희가 만드는 거죠. 그리고 이 홀에서 저희가 이 실 외부에서 보면 재밌는 요소를 또 생각을 해놨어요. 이 창을 통해서 안을 볼 수 있고, 우리가 방송을 할 때 불이 켜지듯이 수업을 할 때도 불이 켜지면 어떨까, 그런 상상력을 또 발휘를 해서 이렇게 저희가 좋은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상업시설을 인테리어를 할 때는 이제 이런 디테일을 잘 살려서 할 수 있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. 이거는 그 고객 니즈도 잘 맞출 수 있고 공간을 해석하는 능력, 그 부분이 잘 어울려져야 이런 예쁜 공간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세 번째 찾으셨을 때는 분명히 <clears throat> 제가 큰 도움을 드렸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, 그랬기 때문에 더 자신감도 생기고 저희도 더 과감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 네네. 네. 네네.
그래서 서로 믿음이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, 이런 어떻게 보면 어, 수많은 업체들이 있지만 이런 서로 간의 믿음이 없다면 이런 좋은 작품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그래서 믿고 맡겨주시면 정말 더 좋은 작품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네.
아트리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